혹시 이 차량 설명해 주시는 분 계세요?
아, 네, 제가 해드릴게요.
아, 예. 차량 설명 좀 해주세요.
네, 이 차량은 저희가 이천십구 년에 출시 예정인 에스유브이 컨셉트카 형태고요.
예.
수소연료 전기 충전으로 위한 차량으로 저희가 지금 컨셉을 잡았어요. 그래서 뒤쪽에 머플러도 없고요. 이게 그냥 출-, 네, 전기차라게 그런 게 있고요.
아, 예. 수소연료 전기차라. 아, 예.
또 램프 같은 경우에도 일반 두 개의 램프가 아닌 이제 네 개의 램프가 들어가서 그걸 쿼드 램프라고 부르고 있어요. 근데 이 이미지가 이제 컨셉카라서 그럴지 아니면 진짜 실제 출시됐을 때도 이렇게 적용될지는 아직 저희도 모르는데 이 부분들은 굉장히 기대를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.
음, 예. 예.
컨셉 자체가 수소 연료 전기차다 보니까 컬러감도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조성이 된 것 같습니다.
음,
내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안쪽에 약간 최첨단 기술로 저희가 이런 부분들, 그러니까 제어하는 시스템이 다 장착되는 것처럼 좀 많이 하고 있고요.
예. 음, 내부는 못 보는 거죠.
네, 아쉽게 이게 모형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, 예. 예, 예.
저희 내부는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게 사 인승 모델인가요?
지금은 이제 컨셉카는 사 인승으로 되어 있고요.
아, 예.
실제 출시되면은 오 인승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옵션을 추가하는 형태로 뭐 이큐 나인헌드레드랑 똑같이 그런 식으로 될 수도 있어요.
음, 예. 음, 실제 출시는 언제쯤 되나요?
실제 출시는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로 예상하고 있고요.
예.
십구 년도에는 확실히 출시가 되는데 앞당겨질지 아니면 하반기에 그대로 나올지는 지금 저희도 확정이 되지 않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보시면 뒤쪽에 또 램프도 똑같이 앞쪽이랑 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
음,
네, 안쪽에 이 차량은 지금 좀 대형 에스유브이 크기랑 실, 어, 실제로는 이제 출시되면 이 크기로는 전시가 안 돼, 출시가 안 될 거예요. 좀 워낙 크게 큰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보단 조금 작아도 그래도 대형급이랑 중형급에서 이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.
예, 예. 음, 이게 여기 언제까지 전시하는 거예요?
지금 칠월 구일까지로 지금 예상을 잡아놨고요.
음, 다음 달 구 일이요?
네, 네. 이십오 일, 어제부터 해서 이십오 일간 저희가 전시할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